이격거리입니다. 이 선이 이십오 케이브이고요. 이쪽에도 이십오 케이브이입니다. 그리고 다중접지죠. 다중접지. 이쪽도 다중접지. 이렇게 이십오 케이브이 이하 특고압 다중접지 가공전선이 상호 접근한다 그러면 나절캐로 여기 나전선 일 점 오, 일 점 오 미터입니다. 그 다음에 일 점 영 미터, 그 다음에 영 점 오 미터를 떼옵니다. 띈다 이 얘기죠. 이 사이에 이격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약전선 안테나 삭도등과 거리는 얼마냐? 여기는 이 미터고요. 이 점 영, 이 점 영, 그 다음에 일 점 오, 일 점 오, 그 다음에 영 점 오가 됩니다. 여기 보면 영 점 오, 영 점 오인데 여기는 일 이렇게 순서대로 올라간대요. 여기는 한 계단 건너뛰었죠. 그래서 기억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십오 케이브이 이하, 이십오 케이브이 이하입니다. 이십오 케이브이 이하 다중접지선과 약전선 안테나 삭도등과 거리, 이격거리와 그리고 이십오 케이브이 이하가 상호 접근 시 알아봤습니다. 이격거리.